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자의 사랑이에요. 오늘 해볼 타워는 바로 불가능한 타워인데요.
불가능한 타워?
저한테는 불가능 따위는 없습니다. 바로 한번 올라와 보죠.
없다고요?
네.
과연 사랑이가 성공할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자, 사랑이가 오늘 연습 없이 지금 도전하는 겁니다. 불가능한 타워.
저 아예 몰라요. 길도 모르고 오늘은 진짜 생판 모르지만 한번
네. 연습을 하라고 했는데 안 했어요.
왜냐면 전 상여자니까요. 저는
<laughs> 자, 그냥 올라가 볼게요.
오케이, 좋아요.
네.
어, 쉬운데?
자, 이 타워, 아니요, 이 타워는요, 그 보통 그 타워 코스가 아닙니다.
여기 어디예요?
오른쪽, 왼쪽. 아, 선택하세요.
저 모르죠. 아, 아빠가 해보시지 않았어요?
저도 몰라요.
저 아까 아빠 하는 거 봤는데.
내가 연습했을 때 왼쪽.
<laughs> 아, 왼쪽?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빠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진짜 못 올라갔어요.
아, 진짜요?
네.
쉬워요? 어때요? 어려워요?
아, 제가 올라간 것까지는 쉬웠는데 어려워지더라고요.
아, 진짜요?
자, 동그라미 발판을 밟으면 자동으로 점프, 점프 조심하세요.
여기까지 올라간 거 아니야? 오! 오!
저, 저, 오케이.
오케이! 오, 잠깐만.
앞으로 쭉 가세요.
앞으로 쭉 가면 돼요?
그냥 가면 돼요.
오, 오케이! 오, 오.
오케이. 자, 안내 말대로 잘하면 됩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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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셨죠? 네. 딴짓하면 안 됩니다.
아직까지는 so easy 하네요.
자, 지금은 so easy 하지만 분명히, 분명히 이제 중간중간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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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이거 왠지 피 많이 깎일 것 같은데? 어, 쉽지 않아.
오, 세 번 밟았어요.
괜찮아, 괜찮아. 여기 내려가지고.
피 내려가세요. 자, 그리고 안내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가볼게요.
네. 여, 여기까지 올라왔죠, 아빠. 한 여기까지.
네. 검은색 테두리가 있는 블럭은 사라집니다.
오케이. 사라지는 블럭이래요. <clears throat> 아, 일단 여기까지는 so easy peasy.
자, 오른쪽 밑을 보세요.
아, 일로 가면 되군요.
왼쪽 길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어머, 어머, 뭐야? 트롤, 트롤 없죠?
트롤 조심.
트롤 없죠?
자, 트롤, 트롤.
갈게요. 트롤, 트롤.
자, 뒤에서 친구가 오면은 사라지죠, 발판이.
근데 전 약간 트롤 할 때마다 그 영화 트롤 생각나거든요. 다들 보셨죠? 저 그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어렸을 때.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해요?
많이 봤어요.
자, 왼쪽입니다. 왼쪽. 자, 친구들도 올라오고 있네요.
야, 오른쪽 아니야, 여기? 아빠 한 여기까지 왔겠다.
딱 여기입니다.
아, 진짜요?
이 두두두를 아빠가 못해요.
두두두 왜 못해요? 이 두두두가 제일 쉬운데.
자, 발판 점프죠?
오케이!
네.
저희 아빠 감기 걸리셔가지고 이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자, 오른쪽, 왼쪽. 아, 뭐, 지금 타워가 꺾여 있고, 뭐, 돌아가고.
너무 쉬운데요, 아직까지는?
쉽나요?
네.
분명히 어딘가에 이제 힘든 구간이 옵니다.
오.
자, 여기는 오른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아, 여러분들은 요즘 좋아하는 아이돌 있으신가요? 저는 <laughs> 아빠 저 누구 좋아하죠?
자, 최리브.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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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죽을 뻔.
네, 보이스 투 플래닛의 최리브.
죽을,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여러분 다들 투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 조심, 조심, 조심.
우리 리, 리브 오빠 지금 떨어질 수도 있어요.
조심, 조심. 오케이. 자, 조심하세요.
제발 투표해주세요.
자, 한 방에 떨어집니다.
투표해주면 제 사랑을 드릴게요.
자, 자, 동그라미 무늬가 있는 블럭을 밟고 있을 때는 점프력이 높아집니다.
아, 진짜? 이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점프력 높아집니다. 그렇죠. 네, 좋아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천천히 올라가면 됩니다, 여러분.
오케이, 좋아요.
자, 밑에 두 친구가 보이고 있는데 여기서 점프하세요.
나 이거 못하는데?
아, 녹색 구간에 점프. 녹색까지 가서 밑으로 점프, 밑으로 점프, 그리고 점프, 점프.
나 이거 진짜 못해요. 이렇게?
그렇죠. 아, 트롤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사라집니다.
아, 트롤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서.
뭐야, 뭐야.
자, 뭐야. 밟으면 텔레포트.
밟으면 텔레포트 됩니다. 오케이, 오.
오, 텔레포트. 이것도 점프죠?
네.
점프, 점프. 한 방에 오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죠. 자, 지금
아, 뭐야, 쉬운데? 뭐 이게 왜 불가능 타워지?
버튼을 밟아야 합니다. 버튼을 밟으면 사라집니다.
오케이.
아, 일단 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괜찮, 벌써 지금 이제 연두색이에요.
자, 연두색 세 칸 올라왔죠? 근데 보통 같으면 금방 올라왔는데 이게 지금 좌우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좀 올라, 오래 걸려요. 야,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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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어, 좋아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자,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어, 이거 뭡니까?
그럼 뭐죠?
이분은, 아, 트롤.
오케이.
아, 자, 빨개지면 투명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아, 진짜 너무 재밌네, 오늘 타워.
아, 자, 이거 뭡니까? 많이 아파요. 자, 점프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네, 천천히 갈게요.
지금 점프. 자, 천천히 가야 됩니다. 왜냐면, 자, 머리를 점프를 하면 머리가 닿으면은 이거 피가 싹 줄어요.
여러분, 빨리 가라고 재촉하지 말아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여러분, 리브 오빠 투표 부탁드릴게요.
최리브.
진짜 최리브 연습생에게 투표해주세요.
네.
<laughs> 진짜 데뷔해야 돼요, 리브 오빠.
네. 이거 뭡니까?
잠깐, 여...
아, 다섯 칸, 다섯 칸.
뭐라? 잠깐, 왜냐, 여기서 떨면 바로 죽음이잖아.
아, 죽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인사드릴게요. 아, 다행히 인사드리진 않을 것 같아요.
아우, teleport, teleport, teleport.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텔레포트.
아! 어, 여기도 왠지 다음에 죽을 것 같죠?
왼쪽이죠, 왼쪽. 자, 올라갑니다.
어, 나 이거 못하는데?
자, 불가능한 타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뭐야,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점프 갑니다. 점프. 자, 여기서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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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야, 근데 이건 좀 위험하다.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네.
그렇죠.
아, 나 좀 잘하는데?
자, 자, 점프를 많이 해봐야 늘어, 늘어나요, 실력이.
뭐야?
자, 이거 뭡니까? 아, 이거를 밟고 빨리 가야 돼요. 자, 오 점 일 초, 오 초야.
야, 야, 오 초인데?
오 초 안에.
오 초인데? 이게 가능해?
오 초, 이, 가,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좋습니다. 뿅. 자, 오 초가 지나면은, 네.
아, 근데 이분 되게 타워를 진짜 엄청 열정적으로 만드신 것 같아요, 되게.
그냥 타워 만들면 이제 절반 이상 왔습니다.
이제 절반, 야, 야, 야. 이거 가능이야.
자, 반 왔습니다. 반 왔어요.
근데 이거 가능할 것 같아요.
올라갑니다. 반 왔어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이걸, 오!
쭉쭉.
오!
오, 사라지는 거니까 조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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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이제 점점 어려워질 것 같은데요. 조금, 조금씩, 조금씩.
이제 여기서 떨어지면 인사를 드리는 거죠.
아, 인사 안 합니다. 가야 돼요. 자, 저 밑에 지금 친구 오고 있잖아요. 한 명이 오고 있습니다.
어디 있어요?
보이죠?
어디요?
저기 머리 구간.
어디요? 아, 여기 있네!
예, 하나, 한 명 오고 있어요. 빨리 와, 친구야.
어, 쉬우니까 올 수 있을 거예요, 친구는.
자, 이거는 점프 바로. 그렇죠.
아, 진짜 여러분 너무 잘생겼어요, 최리브 오빠.
오케이. 자, 조금만 점프 타워를 하신 분들은 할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점프를 꾹 누르세요.
쭉? 꼭이요? 그게 뭔 소리죠?
자, 앞으로 가서 눌러야겠죠? 아!
어! 어! 어!
오!
어! 어! 점프를 이제 제가 만약에 꾹 안 눌렀잖아요?
오! 예, 떨어졌어요.
그러면 저희 떨어져가지고 인사드렸어야 됐어요.
아, 좀, 그러니까 하라는 대로 하면 돼. 여, 여, 아, 여기.
아, 진짜?
자, 믿어야 되느냐, 안 믿어야 되느냐, 이거 둘 중에 하나인데요.
아, 잠깐만.
자, 제작자를 믿느냐, 여기까지 아빠 안 왔기, 안 왔기 때문에 믿어봅시다.
아, 진짜로?
네, 믿으면 좋을 거예요.
근데 아까 왼쪽이었잖아.
어, 왼쪽이니까 여기 믿어봐요.
진짜로?
믿어봐요. 믿었어, 믿었어.
제작자님 의리 있으시네.
자, 믿었어요.
아, 저 진짜 너무 식겁했잖아요. 진짜, 진짜.
안 믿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 진짜로, 진짜로 떨어지는 줄 알고.
설마. 자, 믿었습니다. 자, 믿어주세요, 여러분. 자, 동그라미 블럭은 뭐라, 뭐라고, 뭐라고 써있어요?
아, 저, 아, 이거를 소화하는 버튼이어가지고, 이걸로.
아. 자, 블럭을 밀어야 돼요. 자, 봐요. 걸리면 안 돼요. 옆에 공간이 들어갈 공간을 줘야 돼요. 그렇게 밀어버리면 어떻게 밀 거예요? 못 밀어요.
아, 진짜로? 아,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대?
못 밀어요. 잘 밀어. 왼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잠깐만.
네.
아, 너무 웃기네.
조심, 조심, 조심. 밀어, 밀어.
여기는, 여, 여기, 야, 여기는.
밀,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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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아, 오케이.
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왔어요. 아, 어렵네요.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아, 재밌네요. 자, 밖으로, 밖으로 나갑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자, 밖으로 나가요.
네네, 좋아요.
여기서 떨어지면 죽어요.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 조심하세요.
이렇게 올라가고, 올라가고.
자, 반 이상은 올라왔습니다. 이거 점프예요. 미리 한번 점프해보고. 오케이, 점프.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이거 어렵다.
자, 왼쪽, 왼, 왼쪽.
오케이. 야, 근데 진짜 이 정도면 불가능 정도까지는 아닌데?
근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랑이가요?
네. 근데 막 이러다 갑자기 막 어려워지고 그러면 되지.
자, 여기 어딘가요? 자, 여기서, 아, 왼, 왼쪽, 왼쪽.
이거 아, 이쪽이네요.
그렇죠, 왼쪽. 내려갑니다. 자, 점프 밟고 올라갑니다. 자, 이거 트롤이에요. 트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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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몇 개야?
와!
와, 올라왔습니다. 자, 어디로 가나요?
와, 진짜 오늘 진짜 오랜만에 깨나?
왼쪽. 자, 반대쪽, 뭐야, 뭘, 뭘 수 있어?
반대쪽에서 버튼 누르고 오래요.
아, 빨리 누르고 가야 되면 시간이 있어요, 이거. 자, 누르고 잽싸게 가야 됩니다. 자, 육 초, 오 초, 사 초, 삼 초, 이 초, 통과. 아, 좋아요. 통과했습니다. 아, 다시 벽 생겼어요.
아니, 근데 이게 막 진짜 불가능까지는 아니거든요, 진짜로.
어우. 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불가능한 타워도 조심.
와, 야, 야, 이거 어렵다.
자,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오케이.
야, 야.
자, 자, 이거, 이거 타야 돼, 이거 타야 돼. 자, 좋아. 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올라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깼다, 깼다, 깼다.
자, 여기까지 올라왔고, 이제, 네, 파란색으로 갑니다. 남색, 보라색인가요?
오케이. 근데 이거 도대체 어디, 언제까지 있는 거예요?
아, 보라색 같네요.
<gasps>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아, 두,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근데 이제 제 생각에 한 이쯤에서 떨어질 것 같거든요, 제가.
아니, 아니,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저 조심, 조심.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응원해주세요.
아, 진짜 좀 걱정되긴 해, 조금, 진짜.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요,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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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오, 옆으로. 왔나요? 쭉. 오케이, 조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왼쪽으로 갑니다.
오케이, 야, 좀 괜찮은데, 나 오늘?
오케이, 조심, 조심.
나 오늘 좀 뭔가.
아, 오늘 여, 여기서. 오케이, 점프. 자, 바짝 회오리.
<gasps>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뭡니까? 아, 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아, 두두두두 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빨라진 거 조심하고.
근데 오늘 좀 되게 오래 촬영을 <laughs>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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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네? 잠깐만요.
하얀 데로 가는 거죠. 또 점프.
오케이, 오케이. 아, 텔레포트, 텔레포트.
아, 텔레포트였군요. 텔레포트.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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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근데 이 텔레포트 소리가 옛날에 진짜 많이 나오던 그 약간 이스케이프에서 나오던 소리다.
오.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왔나요? 아, 이제 다 왔나요?
오!
아, 이제 뭡니까?
마지막 층입니다.
마지막 층입니다.
와.
라스트 층.
근데 막 이러는데 이제 갑자기 여기서 어려워지는 거지.
자, 마지막 층. 어려워질 수 있죠.
밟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
네.
제 생각에 한 이쯤에서 제가 떨어질 것 같거든요.
아, 조심, 조심. 아니, 떨어지지 마, 떨어지지 않, 않아요. 왼쪽, 오른쪽. 자, 트롤, 트롤. 오케이. 자, 이제 거진 다 왔습니다. 지금 사랑의 조심.
와, 진짜 오늘 깨는 거 아니야?
아, 깰 수 있어요. 불가능한 타워. 자, 하나 더.
봐봐요. 제가 처음에 불가능이란 따위 없다 했잖아요.
오케이. 갈 수 있어요. 한 번 더.
진짜 오늘은 안 할 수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밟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살짝. 회오리.
오케이.
오케이. 아, 아빠는 절대 못합니다. 아, 지금 블록들이 지금 막 뭐 좌우.
이것이 바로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쌓아오던 레고입니다.
아, 벌써 사랑이가 벌써 몇 년을 했나요?
야, 지금 열다섯 살이잖아.
자, 열다섯 살.
잠깐만. 내가 얼마나 오래 한 거야?
자, 미끄러. 아, 아, 피가 주네요.
피가 조금 다네요.
자, 마지막 층입니다. 사랑아. 마지막 층. 자, 마지막 층입니다. 자, 점프하면서 갑니다.
잠깐만. 조금씩 들고.
점프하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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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asps>
여섯 개짜리야. 충분해요. 여섯 개입니다.
나!
자, 점프.
잠깐만요. 어!
마지막이야, 마지막. 깨, 여기 마지막. 잘 됐어.
잠깐만요, 마지막. 우와!
예!
와! 깼어, 깼어요, 여러분.
클리어!
저 배지, 배지 획득했어요.
유후! 아, 배지 획득.
여러분, 오늘은 제가 불가능 타워를 해보았는데요.
와우.
제가 처음에 말했죠. 불가능 따윈 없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또 깼잖아요.
도전해보세요.
너무 재밌어요. 그럼 사랑이는 다시 만나요. 안녕! 드디어 오랜만에 타워 깼다.